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요. B각을 이등분해서 에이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요. 우리가 원하는 길이는 A서부터 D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냐라는 소리죠. 어, 일단 여기는 칠십이니까 칠십이를 이로 나눈 삼십육이 되겠죠. 요 각은 삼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일단 두 개를 더해봅시다. 백팔, 백팔십에서 백팔을 빼보자. 그럼 칠십이 도가 나오네요. 여긴 칠십이 도가 나오죠. 칠십이 도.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그럼 요 길이가 육이 나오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가 육이 나오고, 다음에 요거, 요 각과 요 각을 더해준 게 칠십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삼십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 나오겠다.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다 똑같네요. 확인해 보니까 에이디의 길이는 육.